8월 8일 강아랑이 전해주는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랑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뉴라이트 독립기념관장입니다. 광복회와 야당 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늘 김형석 신임 독립기념관장이 결국 취임했습니다. 광복회가 뉴라이트 계열 인사라고 지목하며 반대했지만 국가보훈부는 뉴라이트 계열 인사가 아니라고 반박하며 제청을 강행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대로 임명을 한 건데요. 총신대 교수로 일했고 한민족복지재단 사무총장, 통일과 나눔재단 운영위원장 등을 지낸 김형석 신임관장. 과거 인터뷰나 광복회 주장 등을 보면 그가 뉴라이트 인사로 여겨질 만한 대목이 적지 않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 관장이 대한민국 건국 시점을 임시정부가 수립된 1919년이 아니라 1948년이라고 주장했던 점이 대표적으로 꼽힙니다. 또한 과거 제주 4.3에 대한 왜곡 발언으로도 논란을 빚은 바가 있습니다.
그분의 얘기가 48년 이전에는 우리 국민은 없었다.
예. 네.
오로지 일본의 국민만 있었다 이런 얘기인데 전 연구원은 학문의 자유니까 저희 뭐 마음대로 해도 좋지만은 이게 독립기념관으로서는 이래 와서는 침범해서는 안 되죠.
예, 예. 예, 예, 예.
용산 어느 곳에 어떤 일제 때 밀정과 같은 존재의 그림자가 있는 것이 아닌가. 왜냐, 뉴라이트라는 것을 현대판 밀정입니다.
그래? 예.
보훈부는 김 관장은 독립운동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라 생각하는 인물이며 임명 절차에도 문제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야당에서도 비판이 이어지며 임명 철회를 촉구하는 목소리들이 쏟아졌습니다.
친일을 넘어 종일주의자를 독립기념관장에 임명한 것은 독립기념관의 설립 목적과 존재 이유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외교도 내선일체더니 정신까지 종일하려는 겁니까?
뉴라이트 인사들은 일제 식민 지배가 한국 근대화에 도움이 됐다라고 말해온 사람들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이런 사람들만 쏙쏙 뽑아서 기관장 자리에 앉힐 생각을 합니까? 정말 후한 무치한 일입니다.
통상 독립기념관장은 설립 취지를 고려해 대체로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맡아왔던 관례에도 반한다는 지적입니다. 김형석 신임관장은 오늘 취임식 후 건국일 주장 논란 등 자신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독립운동가를 폄훼한 적이 없다면서 자신을 반대하는 광복회원들을 언제든지 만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민족 자존심의 상징이자 독립운동의 정신을 기리는 독립기념관 수장에 정부와 광복회가 극한 갈등을 빚는 상황이 벌어진 자체부터가 아주 유감스러운 일인데요. 굳이 논란이 될 만한 인사를 지명했어야 했냐는 지적 속 인사가 만사란 말이 더 절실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주제는 김경수 복권입니다. 오늘 오후 8.15 광복절 특별사면 및 복권 대상자 선정을 위한 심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사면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5번째 실시되는 특별사면인데요. 가장 관심을 받는 인물은 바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입니다. 김 전 지사는 드루킹 댓글조작 사건으로 징역 2년을 선고받고 복역하다 지난 2022년 형기를 5개월가량 앞두고 복권 없이 사면된 바가 있습니다. 남은 형만 면제되고 복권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로선 2027년 12월까지 피선거권 없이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용산이 대통령실이 너무 쪼잔한 잔머리들을 많이 굴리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다 복권까지 시키면서 김경수만 유독 사면만 하고 저 복권은 안 시켰잖아요. 잔머리 그만 굴리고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저도 사면복권에 관여했던 법무부 장관 했으니까 포용하는 정치, 통합의 정치 차원에서는 저는 이제는 얘기할 때가 됐다, 해줄 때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법무부 장관이시니까.
하지만 민주당 내부에서 친노, 친문 진영의 적자로서 평가받던 김 전 지사 복권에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사면은 국민 통합을 해서 해야 되는데 통합이 아니라 야권 분열용으로 사면 카드를 쓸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아, 왜 야권 분열입니까?
지금은 그 시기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 전 지사가 복권돼 차기 대선 출마길이 열리면 당내 비명계 구심점으로 급부상할 수 있다는 전망 때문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민주당에 묻고 싶은 게 그래서 사면을 해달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오히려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을 반대하는 것 같은 느낌, 특히 친명들 위주로 반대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네. 복권. 네. 네. 예. 네.
오히려 복권을 하게 되면은 이재명 전 대표와 경쟁할 수 있는 잠재적인 주자다 보니까 오히려 민주당에서 더 우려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
네. 음.
하지만 여권에선 민생에 중심을 두고 정치인 특사를 최소화한다는 방침이어서 김 전 지사 복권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는 12월 영국에서 귀국 예정으로 전해지고 있는 김경수 전 지사. 과연 이번 복권과 함께 정치권으로 복귀해 야권의 차기 주자로서 이재명 전 대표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랑이었습니다.